그날 진료실에서 한 중년 여성이 조심스럽게 털어놓았습니다. 관계할 땐 아무것도 안 느껴졌어요. 그런데 샤워하다가 제 손이 가슴을 스쳤는데 너무 놀랐어요. 그녀는 울지도 웃지도 못한 채 한참을 앉아 있었습니다. 그저 내 몸이 내 손에 반응했다는 게 라는 말만 반복했죠. 누군가의 손이 아니라 자신의 손끝에 반응하는 몸. 그 낯설고도 생생한 순간은 그녀의 오랜 침묵을 무너뜨리는 시작이었습니다. 삼십 년 동안 여성의 몸을 진료해온 저는 그날 감각은 결코 나이와 함께 사라지지 않는다는 걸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 놀랍도록 섬세하게 되살아나는 몸의 기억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과연 감각은 어디서부터 다시 시작되는 걸까요? 댓글로 고민을 나눠주세요. 우리는 당신의 회복을 위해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지혜의 꽃밭 민지 채널을 구독하시고 더 많은 유익한 정보를 받아보세요. 제 이름은 한유경입니다. 여성의 몸을 들여다보며 살아온 시간이 이제 삼십 년 가까이 되었습니다. 그 오랜 시간 동안 저는 단순히 진단과 처방을 넘어서 말로는 다 담아내지 못하는 감정과 침묵 그리고 오래된 욕망의 흔적들을 마주해왔습니다. 진료실에서 만나는 여성들의 표정은 대부분 조용합니다. 말없이 앉아있는 자세, 가방끈을 꼭 쥔 손끝의 떨림, 무언가를 말하려다 멈칫하는 눈동자의 움직임. 감각은 언제나 말보다 먼저 움직이며 저는 그 미세한 움직임에 귀를 기울입니다. 처음 방문하신 여성들이 자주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그런 건 다 사라졌어요. 그냥 없어졌다고 생각하고 살아요. 저는 그냥 그런 걸 원하지 않아요. 표현은 단정하지만 그 속에는 오랜 시간 침묵으로 덮어두었던 감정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 감정을 한 겹 한 겹 벗기다 보면 아주 미세하지만 살아있는 감각이 남아 있습니다. 그 감각은 아주 작은 말에서 흘러나옵니다. 근데 이상하게 한 군데가 되게 예민해요. 저는 이상하게라는 단어에 언제나 멈춰섭니다. 그 말 안에는 자신도 인지하지 못했던 감각의 부활, 혹은 잊고 있었던 자기 몸의 소리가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여성의 몸은 단순한 기능의 집합이 아닙니다. 자궁, 난소, 유방, 질 같은 해부학적 기관으로만 설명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감각의 지도이고 그 지도는 언어가 아닌 경험과 기억, 부끄러움, 침묵, 외면의 시간이 서서히 겹겹이 쌓이며 형성됩니다. 감각의 지도란 몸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어떤 부위가 자신에게 특별한 의미를 가지는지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여성은 손등을 스치기만 해도 심장이 뛰었다고 말하고, 어떤 분은 목덜미 쪽이 바람에 닿을 때마다 자신이 살아있다는 느낌을 받았다고 이야기합니다. 이처럼 지도는 사람마다 다릅니다. 샤워 중 손끝이 스치듯 지나갔을 때 갑작스레 느껴진 반응에 깜짝 놀랐다는 여성. 머리카락이 손목에 닿았을 뿐인데 숨이 턱 막혔다는 고백. 이 모든 반응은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한 몸이 아닌 스스로에게 살아있음을 확인받는 몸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한 번은 갱년기를 겪고 있던 육십 대 초반의 여성 환자가 있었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전 남편과의 관계도 없고 혼자 지낸 지 오래인데 샤워 중에 가슴을 스쳤는데 그 감촉이 너무 놀랍고 당황스러웠어요. 그 감각은 단지 물리적인 접촉이 아니라 내 몸이 내 손에 반응했다는 사실 자체가 충격이었습니다. 그 순간 그분은 오랫동안 묻어두었던 감각이 아직 남아있음을 깨달았습니다. 많은 여성들은 관계가 멈추면 감각도 함께 사라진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실은 그 시점부터 비로소 자기 안에 진짜 감각이 고개를 들기 시작합니다. 저는 그 감각을 돌아온 감각이라고 부릅니다. 누군가를 위한 반응이 아니라 오직 나를 위한 존재의 확인입니다. 유방과 유두 주변은 특히 감각의 귀환이 잘 드러나는 부위입니다. 그곳은 오랜 시간 외면당했지만 가장 섬세하게 나의 존재를 확인시켜주는 곳이기도 합니다. 나는 그 말을 듣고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여성의 몸은 누군가의 손보다 자신을 대하는 태도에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감각은 타인이 주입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스스로를 향한 시선과 손길에서부터 조용히 천천히 깨어납니다. 어떤 여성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목덜미 쪽이요. 머리카락만 스쳐도 이상하게 심장이 뛰어요. 이러한 반응은 단순한 자극의 결과가 아닙니다. 몸은 기억하고 감정은 몸의 가장자리부터 피어오릅니다. 귀 뒤의 곡선, 어깨선에서 허리로 이어지는 부드러운 경계들. 그곳은 누구도 오래도록 물어보지 않았던 곳입니다. 그 공간들이 이제야 나에게 질문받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감각은 깨어납니다. 감각은 언제나 중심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닙니다. 성기나 유방처럼 익숙하게 인식된 부위가 아니라 가장 외곽, 가장 소외된 곳에서 먼저 깨어납니다. 그 바깥에서 안으로 스며들어 마침내 몸 전체를 다시 일으킵니다. 그러기에 저는 종종 환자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한번 천천히 스스로의 몸을 거울로 바라보세요. 거울 속에서 나는 어떤 표정으로 나를 바라보고 있나요? 이 말에 많은 분들이 머뭇거립니다. 그런 건 한 번도 해본 적 없어요. 민망하고 낯설고 좀 무서워요. 저는 그 마음을 너무도 잘 압니다. 그건 단지 오늘의 감정이 아닙니다. 자신의 몸을 피하고 감추며 살아온 수십 년 세월의 잔상입니다. 하지만 용기를 낸 분들은 절대 예전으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거울 앞에 선 순간 그들은 처음으로 자기 몸을 대면합니다. 누군가는 조용히 눈물을 흘렸고 누군가는 숨을 고르며 말했습니다. 이게 나였네요. 그 순간은 단순한 깨달음이 아닙니다. 저는 그것을 감각의 시작이라 부릅니다. 그건 자신을 다시 느끼기 시작했다는 증거이며 자기 몸이 다시 자기 자신에게 말을 건네는 순간입니다. 몸은 나이와 함께 변합니다. 피부는 얇아지고 근육은 느려지며 호르몬의 리듬도 달라집니다. 하지만 감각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섬세하고 더 내밀한 방식으로 다시 나타납니다. 육십 대 중반의 환자 한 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즘엔 손끝이 참 예민해요. 남편이 건네준 컵이 내 손에 닿는 순간 그 손의 온기에서 마음이 덜컥 내려앉는 느낌이 들어요. 이처럼 감각은 피부의 자극이 아니라 감정과 기억을 통과한 감흥입니다. 그래서 저는 진료실에서 조용히 묻습니다. 요즘 어디에서 가장 반응이 오시나요? 이 질문은 단순한 진료용 체크리스트가 아닙니다. 자신의 몸과 마음에 귀 기울이게 하는 조용한 대화의 시작입니다. 누군가는 손끝이라 말하고 누군가는 귀밑이라고 답합니다. 또 누군가는 멈칫하며 속삭입니다. 아무 데도 아닌데 그냥 누군가가 천천히 저를 바라볼 때 가슴이 뛰어요. 저는 그 말이야말로 가장 정확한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감각은 단지 피부에 머무르지 않고 감정을 통해 살아나는 생명의 언어이기 때문입니다. 관계가 끝난 뒤에도 감각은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그 사실은 어떤 여성에게는 따뜻한 위로가 되지만 또 어떤 이들에게는 혼란 혹은 두려움으로 다가옵니다. 저는 원하지 않는데 몸은 반응해요. 관계를 할 생각은 없는데 어떤 날엔 그냥. 그 말은 끝까지 이어지지 않지만 저는 압니다. 그 말에는 살아있는 몸의 언어가 담겨 있습니다. 감각은 반드시 성적인 의도와 연결되지 않습니다. 그보다는 내가 내 몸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가, 그 태도와 인식에 대한 정직한 신호입니다. 많은 여성들이 자기 감각을 부끄러워합니다. 어떤 분은 조심스럽게 묻습니다. 제가 이상한 건가요? 저는 단호하게 고개를 저으며 말합니다. 아니요.
전혀 아닙니다. 그건 건강하다는 신호예요. 그리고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그 감각은 종종 가장 일상적인 접촉 속에서 깨어납니다. 부부 사이에 스킨십이 거의 없더라도 작은 손짓, 스치는 눈빛, 옷깃이 살짝 맞닿는 순간에도 몸은 그 신호를 감지하고 조용히 반응합니다. 어떤 여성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등을 지나간 그 사람의 손이요. 아무 일도 없었는데 그날은 이상하게 마음이 따뜻했어요. 또 다른 분은 조용히 고백했습니다. 손을 잡고 잤는데 자다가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면 저는 순간 숨을 멈춘 채로 귀를 기울이게 됩니다. 감각은 분명히 육체에서 시작되지만 결국은 마음 깊은 곳에 도달하는 언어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반응은 생리학적으로도 설명됩니다. 피부에는 촉각 수용체가 분포되어 있고 특히 손, 등, 목덜미, 엉덩이 주변은 정서 감응이 민감한 부위입니다. 이 부위에 전달된 미세한 자극은 뇌의 감정 중추인 편도체 아믹달라를 거쳐 기억과 연결되어 감정 반응을 유발합니다. 하지만 감정은 단지 생물학적 반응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오랜 시간 동안 자신이 외면해온 상처 혹은 애써 감춰둔 몸의 기억이 숨어 있습니다. 어떤 여성은 외음부 주변에 생긴 주름이 신경 쓰여 거울을 볼 수 없다고 말합니다. 또 다른 여성은 음핵 주변의 색 변화, 탄력 저하가 싫다며 조용히 고개를 돌립니다. 보기도 싫고요, 닿기도 싫어요. 그 말 안에는 자기 몸에 대한 부끄러움, 단절, 그리고 그 아래의 내면의 상처가 여러 겹으로 쌓여 있습니다. 그럴 때 저는 진료실에서 설명합니다. 음핵은 외부에서 보이는 작은 돌기 하나만으로 이루어진 게 아닙니다. 그 내부에는 Y자형으로 갈라지는 발기 조직과 감각신경이 퍼져 있으며 대음순, 질입구, 요도 주변까지 넓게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감각은 여전히 살아있고 반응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설명을 들은 여성들은 종종 놀라 눈을 동그랗게 뜹니다. 그렇게까지 넓게 연결돼 있어요. 네. 여성의 몸은 생각보다 훨씬 크고 훨씬 정교합니다. 문제는 그 누구도 그걸 알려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진료실 한쪽엔 늘 작은 편지지가 놓여 있습니다. 저는 그 종이를 건네며 이렇게 제안합니다. 당신의 몸이 지금 가장 반응하는 곳은 어디인가요? 처음엔 멋쩍은 웃음과 함께 머뭇거리지만 잠시 후면 조심스럽게 펜을 듭니다. 어떤 분은 목덜미, 또 어떤 분은 허벅지 안쪽, 또 다른 분은 그 사람의 시선이 머무는 곳이라고 씁니다. 저는 그 작은 메모 하나하나를 정성스럽게 다룹니다. 그건 단지 감각의 고백이 아니라 존재의 회복이며 자기 자신에게 건네는 첫 번째 인사이기 때문입니다. 그 조그마한 편지지는 단순한 기록이 아닙니다. 여성이 다시 자신의 몸과 대화를 시작했다는 증거입니다. 감각을 통해 욕망을 말하고 그 욕망이 부끄럽지 않다는 사실을 조금씩 인정해가는 과정. 그것은 단지 성을 다시 시작하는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을 다시 살아있게 만드는 시간입니다. 한 부부가 함께 진료실을 찾아온 적이 있습니다. 두 사람은 나란히 앉아 편지지에 각자의 문장을 써내려갔습니다. 그리고 서로의 문장을 바라보며 조용히 웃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감각은 언어가 되고 언어는 다시 관계가 됩니다. 그리고 감각은 나이와 함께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이를 지나며 더 정교해지고 더 깊어집니다. 오히려 나이를 지나며 감각은 더 정교해지고 더 깊어지며 더 많은 이야기를 품게 됩니다. 젊은 시절엔 단지 반응에만 머물렀던 감정이 나이를 먹으며 삶의 무게, 시간의 결을 통과하면서 느끼고자 하는 마음으로 바뀌는 순간이 옵니다. 한 여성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제야 진짜 제가 뭘 원하는지 알겠어요. 예전엔 그냥 반응했지만 지금은 정말 느끼고 싶어요. 저는 그 말이야말로 감각의 본질을 꿰뚫는 통찰이라고 믿습니다. 반응이 아닌 감각, 수치심이 아닌 존중, 침묵이 아닌 언어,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지금도 괜찮다는 자기 자신에 대한 허락입니다. 많은 여성들이 내가 이 나이에 뭘 느끼겠어. 이제는 그런 걸 말하는 것도 민망해요. 라며 스스로를 움츠리곤 합니다. 하지만 감각은 숫자가 아니라 삶에 대한 태도에서 피어나는 것입니다. 오십 대든 칠십 대든 몸의 변화는 있겠지만 감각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새로운 형태로 다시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마지막 진료가 끝난 늦은 오후, 진료실 창문 사이로 노란 햇살이 바닥에 가만히 내려앉습니다. 그 조용한 빛이 마치 오랜 이야기의 여운처럼 진료실을 감쌉니다. 진료실은 고요하지만 그 안에 담긴 이야기들은 깊고 분명합니다. 저는 책상 위에 놓인 한 장의 메모를 다시 읽어봅니다. 저는 아직 살아있는 것 같아요. 그 한 문장은 오늘 하루의 진료를, 저의 존재를, 그리고 이 공간의 모든 의미를 담아내기에 충분했습니다. 감각은 기술이 아닙니다. 감각은 태도입니다. 그 감각을 부드럽게 껴안을 수 있는 시간이 있다면 그 어떤 나이도 어떤 몸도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그녀들의 감각은 분명히 살아 있습니다. 다만 말하지 않았을 뿐이며 이제는 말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말을 꺼내는 것, 그 자체가 다시 살아있음을 확인하는 감각의 시작입니다. 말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건 감각이 다시 깨어났다는 신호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자신에게 느껴도 된다는 허락을 내렸다는 뜻입니다. 그 허락은 아주 작고 조용하게 시작됩니다. 예를 들어 속옷을 고를 때 처음으로 내가 편한 걸 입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다거나 샤워 후 타월로 몸을 닦을 때 이전과는 다르게 손길이 머무는 시간이 길어졌다거나 어떤 여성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전엔 그냥 대충 닦고 말았는데 요즘엔 한 부위 한 부위 내 손으로 천천히 닦고 있어요. 그게 이상하게 편안하더라고요. 이러한 변화는 의학적 진단으로는 측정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저는 압니다. 그건 감각이 회복되고 있다는 가장 중요한 징후입니다. 감각은 언제나 외부로부터 오는 자극으로 시작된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은 내가 나를 어떻게 대하고 있는가에서 비롯됩니다. 한 칠십 대 여성 환자는 남편이 세상을 떠난 후 내 몸도 같이 다쳐버린 것 같았다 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평소에 잘 쓰지 않던 바디로션을 꺼내 내 팔에 조심스럽게 바르고 있는데 문득 눈물이 났어요. 그때 처음으로 아, 내가 아직 살아있구나 싶었어요. 그 눈물은 단지 외로움이나 상실감 때문이 아닙니다. 그건 살아있음에 대한 확인이자 자신의 감각을 다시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다는 조용한 선언이기도 합니다. 감각의 회복은 외로운 여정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자기 자신과의 새로운 관계 맺기입니다. 진료실에 들어온 여성들 중 일부는 처음엔 의자에 앉는 것도 불편해하며 시선을 피합니다. 그러나 몇 번의 상담이 지나고 그들의 표정과 몸의 기운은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 단정하게 묶었던 머리가 자연스럽게 흘러내리기도 하고 처음엔 닫혀있던 어깨가 조금씩 펴지고 무표정하던 얼굴에는 작은 미소가 번지기 시작합니다. 그 모든 변화는 감각이 다시 움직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환자 중 한 분은 오십 대 후반의 여성입니다. 그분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삼십 년 넘게 살림하고 자식 키우고 남편 뒷바라지하고 한 번도 제 몸이 뭘 느끼는지 생각해 본 적이 없었어요. 그런데 작년부터 이상하게 오른쪽 옆구리가 자꾸 민감해지더라고요. 처음엔 병인가 싶어 병원 여기저기 다녀봤는데 아무 이상이 없다더라고요. 근데 선생님이 혹시 감각이 다시 살아나는 걸지도 몰라요라고 말해주셨을 때 그 말이 너무 낯설고 또 너무 고마웠어요. 그녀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도 모르게 목이 메었습니다. 그 옆구리의 민감함은 통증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자신도 몰랐던 감각의 귀환이었고 삶 속에서 잊고 지낸 존재감의 신호였습니다. 우리는 흔히 감각을 쾌락이나 성적 반응과만 연결시키지만 실제로 감각은 훨씬 더 존재적인 차원에 가깝습니다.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살아있다는 것, 내 몸이 여전히 반응하고 있다는 것, 그 자체로 충분히 의미 있고 아름다운 일입니다. 진료실에서 저는 종종 묻습니다. 요즘 어떤 순간에 가슴이 따뜻해지시나요? 그 질문은 감각을 되찾기 위한 출발점입니다. 어떤 분은 햇빛이 얼굴에 닿을 때요. 또 다른 분은 손주가 내 손을 꼭 잡아줄 때요. 라고 말합니다. 또 어떤 여성은 말합니다. 버스를 타고 가다가 창밖에 나무 그림자를 보는데 괜히 가슴이 뭉클했어요. 이 모든 순간은 감각이 다시 몸을 통해 말을 걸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어느 날 진료실 한쪽에서 혼자 울고 있던 환자 한 분이 나지막이 말했습니다. 이제는 저한테도 괜찮다고 말해주고 싶어요. 제가 다시 느껴도 된다고. 그 말을 들은 저는 조용히 손을 맞잡아 드렸습니다. 그리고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감각은 기술이 아닙니다. 감각은 허락입니다. 그리고 그 허락은 오직 나만이 나에게 줄 수 있습니다. 당신은 이 이야기를 어떻게 들으셨나요? 잠시라도 마음이 움직이셨다면 댓글로 당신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당신의 좋아요와 댓글, 구독은 이 이야기가 더 많은 남성들에게 닿을 수 있는 따뜻한 다리가 됩니다. 당신의 건강과 평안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평안하시길, 내일은 더 가벼우시길 바랍니다.